<clears throat> 어, 여기서 장사를 수선 가게를 오래 하다 보니까 <coughs> 그 나이 드신 그 노인들과 이제 좀 친하게 알고 지내게 되, 되죠, 됩니다. 노인들은 이제 뭐 대화 상대가 없으니까 여기 수선 가게 와서 이제 뭐 조그만한 거 수선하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꾸 하고 싶어 해요. 그러면 뭐, <coughs> 뭐 이야기를 좀 들어주는 편입니다. 그러다가 이제 <clears throat> 굉장히 정정하고 이제 건강하신데, 그러다가 그 어느 날, 어느 순간 이제 보이지가 않습니다. 아, 그런 분들이 뭐 여기 지내면서 많이 봤어요. 어느 순간 안 보여요. 아, 그러면 이제 나중에 보면 이제 다, 다 이제 거의 돌아가신 것이죠. 예. 그러니까 뭐 노인들은 건강하다고 해서 이제 뭐 내일이 보장되어 있지 않나 봐요. 그냥 그 정정해 보여도 그냥 한순간에 그냥 사라지더라고요. 음. 오늘 이제 잠언서 삼십 장을 제가 한번 봤습니다. 삼십 장 이제 오 절에서 구 절까지를 묵상을 해봤는데, 이제 잠언서 삼십 장은 뭐 아굴의 잠언이라 그럽니다. 솔로몬의 잠언이 아니라 이제 아굴의 잠언, 잠언이라 이렇게 돼 있는데, 거기 이제 잠언서 삼십 장 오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이제 아굴이 그 하나님께 그 생전에, 그러니까 사라지기 전에, 이 세상에서 살아가지고 떠나기 전에 생전에 이제 그 지혜자가 하나님께 구하는, 구하여 얻기를 바라는 이제 두 가지가 이제 나와 있습니다. 잠언서 이제 삼십 장 칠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내가 그 죽기 전에, 생전에 주께 두 가지를 구하오니 그 생전에 이것을 주십시오. 내가 그 죽기 전에 이 구하는 바 이 두 가지를 주십시오. 어, 하면서 이제 그 아굴이 하나님께 이제 구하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생전에, 죽기 전에 생전에 그 구해서 그 얻어야 될 것, 아, 그것에 관해서 이제 지혜자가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이죠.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. 예, 뭐 우리 보고 이걸 이제 그 생전에 구하라는 것입니다. 예, 죽기 전에 이것을 어, 이제 구하라는 것이죠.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은, 아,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, 아, 죽기 전에 이것을 주시옵소서, 이렇게 이제 지혜자가 하나님께 구하고 있어요. 첫 번째는 뭐냐면은 그 삼십 장 팔 절, 제가 베들레헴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. 삼십 장 팔 절에 보니까 어, 내게서 허황된 것과 어, 거짓을 어, 제하여 주십시오. 나에게서 그 허황된 것, 뭐 그, 어, 뭐 허영 아니면 허상들을, 허상과 내게서 허상과 아, 거짓을 아, 없애 주십시오. 거짓에서 아, 멀리 하게 해 주십시오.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음, 죽기 전에 이것을 구하는 것이니까 이 삶이라는 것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죽기 전은 삶이죠. 생전이죠. 이 삶이라는 것은 그 많은 그 허황된 것, 그 허상이죠. 허상. 어, 허상과 그리고 어, 많은 거짓의 삶이라는 것은 이제 사로잡혀 어, 있다는 것이죠. 그 허상, 허망한 것이 허망하고 허상, 허상이 바로 이 삶이라는 것입니다. 그 허상 속에서 삶은 꿈꾸고 있는 것이죠. 허상을 이제 붙잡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. 그리고 온갖 거짓으로 범벅된, 거짓말로 범벅된 이제 그, 그, 그 속은, 거짓이라는 것은 속은 거죠. 속이는 것을 거짓말이라고 하니까 이제 어, 속아서 삶이라는 것을 이제 다 사람들이 삶의 시간들, 어, 어, 그 삶의 그 샘, 생, 샘물을 이제 거짓에 속아서 거짓된 그 가치 아니면 뭐 속인다는 것은 갑, 갑을 속이고 가치를 속이는 것이니까 거짓된 어떤 가치, 값을 위해서 이제 삶의 전체를 이제 허비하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이, 이 삶을 이루고 있고 또 삶을 그 속에 뒤범벅이 되어 있는 것, 그것이 뭐냐면 그 허황된 것, 허상들, 허망한 것들, 그리고 가치에 대한 속임수들, 실체를 속이는, 실상을, 실제의 값을 속이는 그 거짓 그 말들, 거짓말은 값을 속여요. 가치의 실체를 속이, 실체를 속인단 말이죠. 아, 거짓말들. 그래서 삶을 이제 다 이렇게 사로잡고 삶이 거기에 이제 매여져 있는 것이죠. 그, 거기에 걸려져, 덫에 걸리듯이 그렇게 걸려져 있는 거라는 겁니다. 아, 이런 것에서 이제 나를 이 생전에 살아서 아, 그런 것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주십시오. 그랬어요. 그러니까, 음, 허황된 것, 허상이 아닌 것, 실상, 삶의 그 실상에 대해서 생전에 죽어서 뭐 삶의 실상을 어떻게 알아서 무슨 소용이, 소용이 있겠어요. 살아서 생전에 삶의 실상을 나에게 보여주십시오. 그리고 그 속임수들, 값에 관한 속임수들, 가치에 관한 속임수들, 그것에서 나를 벗어나서 그, 그 삶의 그 어, 진정한 그 실체, 그것을 볼 수 있는, 볼 수 있도록 거짓을 나에게 제하여 주십시오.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 생전에 필요한 거다 말이죠. 예. 예. 삶은 이것이 꼭 필요한 거다 말이죠. 삶은 허황과 허상으로 뒤범벅이 되어 있고 거짓으로 완전히 어, 완전히 덮어서, 덮어 씌워져 있기 때문에 예. 이 삶에 꼭 필요한 야, 것, 뭐, 삶을 결정하고 있는 이런 거짓과 허황에서 나를 벗어나서 삶의 그 진실, 그것을 이제 보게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아굴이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가 있습니다. 이제 처음으로, 첫 번째로 이제 하나님께 그가 간구하는 이제 내용입니다.